안녕하세요, 빅선장입니다. 이번 빌드는 놈님 빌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야만용사 leveling build고요. Build 이름은 달려들기 선조망치라고 부르면 되겠네요. 스킬 사용 방법은 달려들기를 쓴 다음 선조망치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무기고는 쌍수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설정 방법은 S를 누른 다음에 해당 스킬에 갖다 대시고 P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쌍수 무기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직결 전장의 함성을 계속 돌려주시고 발구르기와 손조의 기한은 상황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때려보게 되면은 달려들기를 쓴 다음에 이제 손조망치를 계속 사용하시고 일 번에서 이 번은 굴리고 상황에 따라서 삼 번, 사 번으로 스킬을 같이 굴려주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 하시면 됩니다. 고행이 초록 물결에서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사냥을 할 때 귀찮기 때문에 그냥 이걸 다 굴립니다. 일 번에서 사 번은 우측 클릭으로 가까이 붙은 다음에 좀 선조 망치를 이렇게 쓰는 방식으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룬이 리트가 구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바닥에 어, 지진이 생성이 잘 됩니다. 그런데 초반에는 리트를 구할 수가 없죠. 리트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바닥에 지진은 잘 안 생길 거예요. 그래서 달려들기 한 다음에 손조망치 쓰고 달려들기 한 다음에 손조망치 쓰고 그런 식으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고행인데 어, leveling build지만 그래도 사냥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손맛도 있죠. 제가 드루이드를 먼저 촬영을 했는데 두 번째 지금 야만을 해보니까 야만은 뭔가 이렇게 손맛이 있습니다. 지금 선조망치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손맛이 있는 어, 그런 빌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리트 전설 룬이 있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바닥에 지진을 좀 깔아준다는 생각으로 그런 식으로 사냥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진이 딱 생기고 나면 어, 사냥이 체감 속도가 확 달라지거든요. 리트 룬이 없다고 해서 또 사냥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어, 리트 룬 없을 때는 제가 이제 올려드릴 룬으로 그냥 처음에 사용을 하시고, 리트 룬을 구하시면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런 방법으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때리는 맛에 때리는 맛에 어, 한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어, 야만도 재밌습니다. 아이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부 전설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위상만 잘 맞춰 주시면 됩니다. 나와 있는 옵션은 다음 단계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leveling에서는 힘 채색만 잘 챙겨 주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 빌드에서 룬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전설 룬인 리트를 구하시면 사냥이 정말 수월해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리트, 테크 이렇게 사용하고 있죠. 보석자리의 비술은 초반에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방어도가 부족하다면 해골을, 저항이 부족하다면 다이아몬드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녀술은 원한서린 영혼, 영혼의 수확, 탄식의 오라, 속삭임의 사술, 흡수의 오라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어, 나머지 이 비어있는 칸에는 사술 전문화, 그리고 요 탄식의 오라를 빼고 오라 전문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요 두 개는 지금 사술 전문화랑 오라 전문화는 지금 아직까지 저도 못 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방법은 어, 악몽 던전이나 뿌리 거점의 확률적으로 잊힌 제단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몽 던전 뿌리 거점을 조금 도셔가지고 확률적으로 좀 얻으셔야 되고, 어, 사냥을 하다 보면은 이 속삭임의 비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드시면은 잊힌 제단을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두 배가 올라간다고 되어 있죠. 요거를 먹으시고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 전문성은 양손도끼 사용해 주시면 되고, 용병은 수복 지금 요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증원은 라헤어 철벽에 선조 기한 때 이제 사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요 밑에 부분은 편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스킬 트리 및 정복자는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달려들기 쪽 이렇게 찍어주시고 선조망치 이렇게 찍어줬죠. 여기에 단련된 분노 두 개 찍혀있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발구르기를 찍었는데, 아, 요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요 캐릭이 지금 기술 포인트가 일 포인트 모자랍니다. 그래서 여기 다섯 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개 돼 있는데 다섯 개 찍어주시고 이렇게 위로 찍으시고 여기도 이렇게 찍어주시고 하나하나 이렇게 찍어주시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요 밑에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선조가 중요하죠. 여기 다 찍고 위로 쭉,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광폭화 관련된 거 찍어주시면 됩니다. 정복자는 아직 제가 요 끝에까지는 못 찍었어요. 어, 못 찍었는데 지금 현재 찍은 방법은 처음에는 세력권, 두 번째는 자연의 힘, 작전사령관, 세 번째는 도륙, 착취, 네 번째는 피해 분노, 난동 이렇게 찍었고, 지금 이제 피해 분노 같은 경우에는 광폭화 부여된다고 되어 있죠. 최대가 이제 광폭화 상태일 때 주는 피해가 사십오 퍼센트까지를 챙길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인 이유는 아직 이제 무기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명품화를 더 시켜야 됩니다. 더 시켜서 최대한 사십오 퍼센트에 맞춰줄 수 있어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담금질에서 광폭화 상태일 때 피해 여기 지금 들어가 있죠. 지금 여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부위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명품화를 진행하다 보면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광폭화 상태일 때 피해를 조금 챙겨준다. 그리고 여기 자연의 힘 보시면은 이제 근거리, 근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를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현재 백칠십삼 퍼센트까지 맞춰져 있잖아요. 자, 요 부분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이제 담금질에서 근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 하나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창에도 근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 들어가 있고, 반지에도 근거리. 여기에는 지금 이제 원거리로 붙어 있는데 여기도 이제 근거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근거리 이렇게 붙여주시면 최대 이백 퍼센트 아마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야만용사 leveling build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leveling build인데도 어, 제가 이제 선조망치라는 걸 처음 사용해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재밌어요. 재미있고, 어, 지진이 이제 마구마구 생성할 수 있게 되면은 사냥도 수월해지기 때문에 어, 리트 룬 꼭 구하셔가지고 어, 빠른 렙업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다음에 이어서 제가 아이템 세 부위만 바꾸면 되거든요. 그래서 투구, 갑옷, 장갑 이렇게 고유로 바꾸게 되면은 중반 빌드를 찍을 수 있는데 제가 세팅을 빨리 해가지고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빌드는 강령술사 leveling build로 찾아오겠습니다.